안녕하세요, 유튜버들 텔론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쿠키워즈! 왠지 내가 이거 한다고 하면은 광고 받았냐고 할 것 같아서 미리 말하는 겁니다. 광고 아니야. 그냥 하는 거야. 그럼 갑자기 이걸 왜 하느냐? 그냥 이게 이천십팔 년에 나온 쿠키런 아이피로 만든 디펜스 게임이라는데 내가 디펜스 게임 좋아하니까 한번 해보고 싶은 거지. 그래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스토리가 진행되는 상황. 바다요정 쿠키가 씨부리는데 하기 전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아무 생각 없이 보기 좋은
바다요정 쿠키, 바다 힘 보여줘. 약간 양코 느낌 난다. 나는 디펜스 게임은 근데 다 좋아해서 재밌기만 하면은 할 수 있어. 바람 궁수 쿠키. 아니 왜 여기 근본 쿠키들이 없냐. 개빡치네 일단은. 근데 재미를 돈으로 사야 한다고요? 존나 좋아. 아, 이 꿈은 악몽일까? 악몽에서 내가 뽀, 꺼내줄게. 건너뛰기 해버리고. 아니요, 난 내 귀지라고 해. 난 쿠키들이 먹을 신선한 젤리를 많이 가지고 있어. 나에게 탑재되어 있는 뒤 귀지를 듣고 날 보호해줄래? 귀지를 완료하면은 십 플러스 일 유닛 소집이 가득해. 어, 존나 좋아. 십 플러스 일이라는 그 말. 한편 쿠키들의 임시 캠프. 어, 근본이다. 오염된 쿠키들이 젤리 워커가 되어. 안 궁금해? 용감한 쿠키!
어서 내 기지에 튜토리얼을 듣고 여기서 벗어나자.
사실 니네들 스토리 보여줘봤자 궁금하지도 않잖아. 궁금하면 니들이 해.
자, 우리 기지를 지키며 한번 싸워볼까?
와우, 버러지 새끼. 난 버러지 새끼! 와우, 용감한 쿠키는 날아다니는 적을 처치할 수 없어. 역시 버러지 새끼.
나는 먼 곳에서도 표창을 날려 공중과 지상의 적을 모두 쓰러뜨리지.
약간 그 코스트 방식이 클래시 로얄인데? 젤리워커들이 한 곳에만 있다면 마법 쓰면 최고래. 마법 새끼. 와, 이제 오염된 젤리꽃만 쓰러뜨리면 승리래. 아무거나 해 그럼. 어, 체리맛에 요정맛 절대 안 쓴 새끼. 딸기맛 젤리, 닌자맛 젤리. 야, 이거 썸네일 어떻게 할지 알았다. 어, 사람들이 안 한 짓거리나 해야지. 갑자기 뭔가 내 아이디어를 슥슥슥 하는구만. 인상 나쁘지 않아. 거의 텔론 인상이야. 이 버러지 새끼 좀 그만 보여줘. 대가리만 박아놔서 장식품으로 쓰자. 그 가끔씩 누르면은 대사만 하는 거지. 죽여줘. <laughs> 아니, 아무 쓸모도 없잖아. 솔직히 그게 더 의미 있어. 저는 이곳을 담당하는 미스터 빵대가리예요. 어, 새로운 친구가 필요하시다고 연불피를 준비하겠습니다. 어, 당신은 돈을 준비하세요. 친구분을 한번 불러볼까요? 친구비는 이 번만 무료입니다. 친구비를 불러라! 어, 일단은 뽑는 모션은 나쁘지 않네. 나중에 귀찮겠다. 오, 에픽. 원래 나오는 에픽이지만 대단한 척. 와, 느낌 좋아. 팀원으로 넣으면 재밌는 걸 보여줄게. 아, 아니 이 새끼 안 빼고 이 새끼 빼! 아니 딱 봐도 이 새끼가 개씨 도움 안 되잖아! 좋아, 팀을 재정비했으니 다시 한번 전투해볼래? 전투 시작.
음, 일단은 용감한은 안 해. 새끼 사용해봐. 이동속도 증가, 공격력 증가. 어, 나, 난 뭔가 느낌 좋은데요? 근육맛, 토끼새끼. 오, 토끼새끼 물량빨! 좋아! 아, 나, 나 디펜스가 너무 좋아, 세상에서. 디펜스가 아무 생각 없이 해도 돼. 전략게임인데 왜 아무 생각 없이 하냐고요? 기본적으로 재미있는 디펜스들은 물량빨로 하면 재밌거든. 돈지랄 하면 되게 해놨어. 야, 이거 뭔가 갓겜 느낌 냄새 나는데? 새 친구가 함께하니 훨씬 강해진 기분이 들지 않아? 빨리 현질해! 이 호구 새끼야! 라고 써놨네 지금. 내가 호구 새끼 짓을 해주고 싶구만. 다이아 얼마야? 삼천 개면은 삼만 원은 좋네. 야, 삼만 원 감사합니다. 일단은 이거 한번 해보자. 뭐 나오나? 잉, 뽕! 빵! 뭐가 나오냐? 여기에 대거에서 다다다다다 있을라나? 오, 뭐야 이거! 전설이야? 와일드 딸기는 뭐야 씨발. 요즘 이거 필수라고요? 아, 진짜요? 어? 요즘에 이걸 하는 사람이 있어? 여기서는 찔밥으로 들어왔네. 치어리더. 에이, 근접 공격하는 치어리더 동료들 세 명 소환? 어, 이거 좀 재밌어 보이는데? 난 소환사 컨셉 좋아해. 오, 또 좋아? 전설, 천하통일 대추맛 쿠키. 유혹과 공포 상태에 걸리지 않는다. 아, 나 왜 재밌어 보이지? 그거 나 이거 아무도 안 했으면 아무도 안 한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그냥 사람들이 몰라서 안 한 거 아니야? 솔직히 내가 이런 말 안 하는데 만약에 이거 했는데 하는 사람 늘어나면 나는 그냥 어깨 들썩들썩 하는 걸로 만족해야겠다. 일단 내가 넣고 싶은 거만 넣어야겠다. 얘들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많아? 일단 좋은 거만 다 넣어야지. <laughs> 야! 꿀벌! 가라! 보여줘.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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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벌 존나 세. 뭐야, 존나 센데? 좀 아파 보이는구만. 지금 오히려 현질하면 노잼일 것 같아. 족밥 새끼들만 써야겠다. 어, 이번에는 좀 이상한 애들 있네. 족밥 새끼들. 오, 이거 봐봐, 이거. 또 보여줘! 또 소환해! 오, 이렇게. 아, 쟤 버퍼구나, 아예. 음, 이렇게 해야겠다. 오, 커피 맛은 약간 버퍼네. 야, 이거 뭐야! 오, 물량 전술. 뭔가 있어 보여. 디펜스 솔직히 있어 보이는 게 중요하다고. 나는 한 마리 한 마리가 강한 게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거 업데이트 안 한 지 일 년 됐다고? 난 고이고 있는 게임을 좋아해요. 망해가기 일보 직전이 가장 좋아. 그 니네들이 그냥 할 생각이 없었던 거지. 재밌다, 재밌어 보이는데? 아이쿠, 이게 무슨 일이야.
에이, 설정상. 이러다 나 죽겠네. 아니 씨발, 니가 이상한 건데 내가 왜 죽어. 야, 또 아이템 한번 쓰라고 개지랄을 해놨네. 그러니까 배틀 아이템 써서 크리스탈 쓰라 이 말이지? 음, 알았다. 관우 한번 소환해볼까? 관우 새끼? 얘 혼자서 막 다 잡는 거 아니야? 미친 씨발, 공격력 왜 이래? 야, 꿀벌! 와우. 그 이거, 그리고 이거, 그 이거. 관우 한 마리 더 가. 와우. 그 이것도, 그 이것도. 야, 치어리더 재밌는데? 오, 재밌다. 좀 슬픈 점이 생겼어. 내가 아까 용감한 맛 쿠키 여기서라도 쓴다고 했잖아. 이거 후반 가면 절대 안 쓸 것 같아. 용감한 쿠키 내가 레벨업 시켜줄게. 너 어차피 이번만 쓰고 안 쓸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와, 강해진다. 병신. 아니, 이 사방에 끈적끈적한. 아, 너 말하지마. 너, 너 이제 안 쓸 거니까, 이씨. 아, 쟤만 보면 갑자기 혈압 오르네. 말하지마. 꿀벌. 봐봐, 봐봐, 얘. 아니, 이 토깽이 새끼랑 별 차이가 없어. 데미지 봐봐. 와, 그냥 너도 젤리 쳐맞고 뒤져 그냥. 야, 얘 소환해봐. 얘 좋은 건가? 어, 좋은 거 같은데? 와, 저 가렌 새끼네 이거. 좋아, 야, 토끼. 야, 야. 좋아. 이 새끼 아직도 안 죽었어. 와, 그냥 무조건 물량, 물량 조합이 재밌네. 오, 대전 모드 오픈? 해보자, 해보자! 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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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힝. 야! 꿀벌! 그 이거 한 다음에 S급 이거 하나 소환해. 좋았어. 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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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힝. 오, 야, 강한데? 이거 한 마리 더 여기 소환해. 힝, 치어리더. 너무 약한데? 저기요, 저 아직 현질도 삼천구백 원밖에 안 했는데. 어, 재밌다. <laughs> 재밌어. 진짜 기대 하나도 안 했는데 재밌다. 평점 줘야지. 재밌는 개그야.
이제 가야지. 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 가능하면 이거 이 편 찍고 싶네요. 이 편 찍는 쪽으로 가자. 아, 요즘 고정 게임 많이 나왔어. 오늘 여기까지. 방송도 여기까지.